안녕하세요. 오늘은 계묘일간 여명 사주 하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사주의 여인의 사주팔자를 보는 것만 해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이분은 대단한 가문의 자식으로 태어났고 또 공부도 많이 하고 또 그로 인해서 아는 것도 많은 똑똑하고 참으로 천하 절색인 그런 여성인 것 같습니다. 이런 분의 사주를 제가 보는 것만으로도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이분은 연일시에 해묘미 사마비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해묘미 사마비 이중으로 들어있기 때문에 해기운이 들어오는 겨울철에 큰 운이 생기겠습니다. 특히 이분이 29살에 부터 30년 정도 아주 귀한 참으로 좋은 사주로 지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 빛을 다하고 힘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삶을 되돌아보고 새로운 전혀 다른 삶으로 이제 시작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삶에서 벗어나서 완전히 새로운 길을 개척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그 연월 일에 원진 귀문이 들어있습니다. 이분이 원진 귀문이 들어있어서 늘 본인이 조상이 찾아와서 늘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가르쳐 주기 때문에 큰 어려움 없이 늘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그것을 벗어나고 또 지켜주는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이제 때가 되어서 다 물러가고 이제 마음의 소리도 없어진 것입니다. 이제부터는 본인의 힘으로 본인이 아는 것으로 본인의 지식과 본인의 체험과 경험으로 살아가셔야 됩니다.
원래 이분이 타고난 가문의 자손이다 보니까 아는 것만 많은 것이 아니라 가진 것도 복도 많아서 물질적인 많은 복을 누리면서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흠이라면 그렇게 풍요로운 재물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다 갖추어진 사람이 마음 하나를 관리를 잘 못해가지고 마음을 엉뚱한 데 주는 바람에 그 마음을 정리하지 못하여 헤매고 살아왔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내 것이 아닌데 남의 것을 탐하고 또 그것을 그저 바라보면서 살아온 세월이 참으로 길었지만 어느덧 그것이 내 것이 되는 순간 나는 오히려 그의 소유물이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지금의 현재로서는 올해 들어와서 특히 말 안 듣고 말썽 부리는 자식인지 제자인지 모르지만 그로 인해서 참으로 망신살이 뻗쳐 있습니다. 참으로 그동안 그리운 사람을 만나긴 했지만 정작 그런 문제들이 생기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이런 사주를 미리 알 수 있었다면 그런 마음을 잘 정리하고 다스림으로써 큰 스승을 만나서 득도를 하고 마음의 수양을 닦았으면 차라리 그 인품과 그 지식 이런 것들을 통하여 천하의 그 이름을 떨쳤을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세상에 이제 50대 넘어서면 절세 가인이 아무 소용이 없고 천하 잘난 남자를 만나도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지금은 차라리 그 속에 인품을 갖추고 마음을 다스림으로써 많은 제자들에게 큰 스승이 되어서 지식을 통하여 또 세상을 밝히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사주입니다. 세상에 그동안 이상적으로 바랐던 그 인간도 가까이서 보면 별나게 좋은 것도 없는 것입니다. 차라리 내 친부모님을, 시부모를 모시고 북수 같지만 하늘 같은 남편으로 여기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만 못한 것입니다. 부디 본인의 사주팔자를 잘 가늠하여서 지금부터라도 새로운 이제 삶을 세상을 위하여 봉사하고 또 세상을 밝히는 큰 밝은 빛이 부디 되시기를 바랍니다.